안녕하세요. 제천농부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은요, 어, 김장무 보관법과 시래기 말리는 과정을 제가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예, 무밭이에요. 김장을 하고 무가 많이 남았습니다. 날씨가 이제 추워진다 그래서 이불까지 다 동원을 했습니다. 김장을 하고 예, 남은 무예요. 이 무는 좀 늦게 심은 무라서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도 이파리는 굉장히 크죠. 무가 너무 많이 남아서 어, 보관을 좀 해야 되는데 예, 예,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시래기 부분을 자르고요. 어, 무 꼬리도 자릅니다. 꿀팁이에요. 어, 보편적으로 무 꼬리는 다들 안 자르시죠. 예, 근데 머리도 이렇게 자르고 꼬리도 자릅니다. 어, 꼬리를 안 자르고 저렇게 묻으면요, 무가 계속 자란다 그래요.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무 꼬리를 잘라주면 성장이 멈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땅속에 파묻어요. 그러면 좀 바람 드는 것도 좀 막을 수 있고요. 겨울 내내 먹을 수가 있죠. 무가 김장을 하고 좀 많이 남았습니다. 나눔을 하고도 그래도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합니다. 지금 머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laughs> 계속 반복을 합니다. 해마다 이렇게 하는 일이에요. 땅도 많이 넓게 팠습니다. 예, 한 군데를 아마도 더 파야 될 것 같아요. 무가 아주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네, 무는 저희가 이렇게 예, 땅을 파고 보관을 합니다.
아주 무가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네, 이 땅을 파니라고 오늘 아주 저희 옆지기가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의 크기를 하나 더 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무청입니다. 무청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죠. 제가 항상 이 무청 때문에 무는 하우스에 심습니다. 밖에다 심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예, 서리 맞고 막 추위에 올해같이 추위가 빨리 오면 다 망가집니다, 무청이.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 앞에 저희 그 차 댈 수 있게끔 해놓은 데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줄을 쳐서 예, 매달아서 말립니다. 마침 바람이 지금 너무 불어요. 춥습니다. 예, 바람 부는데 촬영을 했더니 아우 멋스러운데요. 예, 저희는 시래기를 이렇게 말려서 어, 이제 겨울에 예, 삶아서 또 먹고 그렇게 한답니다. 그늘에 말려야 좋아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도 해가 좀 살짝 비치는데 아주 햇볕에 말리면 시래기 잎이 누렇게 됩니다. 그리고 좀 질겨져요. 예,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